예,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오 편에서 칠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칠, 칠십오 절에서 칠십칠 절 말씀, <clears throat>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스크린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판단이 옳은 줄을 나는 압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신 것도 주님께서 진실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주님의 종에게 약속하신 말씀대로 주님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셔서 나를 위로해 주십시오. 주님의 법이 나의 기쁨이니 주님의 긍휼을 나에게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새 힘을 얻어 살 것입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고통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많은 고난과 고통이 가득한 삶입니다. 제일 큰 고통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야 하는 상실의 아픔일 것입니다. 제가 인생에서 처음으로 죽음을 직접적으로 맞이하게 된 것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입니다. 환갑을 막 지난 아버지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손을 쓸 수 없으니 집에서 잘 모시라고 해서 집에 모셨습니다. 일주일 동안을 무의식 중에, 중에 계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이 지금도 뚜렷이 기억이 납니다. 숨을 거칠게 몰아쉬시더니 어느 순간 숨을 멈추셨고, 순식간에 몸이 차갑게 굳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에게 죽음은 숨이 멎는 현상이라고 각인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거친 호흡이셨지만 숨을 쉬시고 계실 때는 제 아버지였어요. 따뜻한 몸이었어요. 그런데 숨이 끊기자 새파랗게 얼굴이 변하시고 그 몸이 차가워지는데 몸을 대기가 어려웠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고통스러운 것은 아버지를 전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평생 술과 가무를 즐기시며 방탕한 삶을 즐기셨습니다. 가세가 기울어졌고 아버지는 쓰러지, 쓰러지시기 몇 주 전에 교회를 몇 번 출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는 않으셨을 것이라 판단이 됩니다. 천국에는 가지 못하셨을 것 같아요. 좀 더 일찍 전도할 걸 하는 그런 후회가 지금도 제 마음이 아프게 합니다. 저희 집은 가난으로 고통받던 집안이었습니다. 부모님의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가 늘 술을 드시고 오셔서 부부싸움이 많았습니다. 가난 속에서 가족을 위해 많은 희생을 하며 선하게 살아오셨던 형님은 이혼의 아픔을 겪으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서른세 살밖에 되지 않은 저희 매형이 술을 너무 좋아하시더니 의사가 그렇게도 간경화로 이제 죽는다고 경고를 해도 술을 숨겨놓고 술을 드시더니 서른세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가족들에게 일어나는 아픔과 고통을 직면하게 됩니다. 가족들이 불치병에 걸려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큰 사고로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또한 우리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고통을 간접적으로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번 서진이의 죽음을 애통하면서 너무나 마음이 괴롭고 힘들어 전에 읽었던 고통의 문제에 대한 책들을 다시 꺼내보게 되었습니다. 제럴드 시처의 하나님 앞에서 울다, A Grace Disguised 라는 책이 있습니다. 대학에서 기독교 역사를 가르치시던 분이었습니다. 네 명의 자녀들과 행복하게 살던 가정이었습니다. 큰 사고가 일어나기 전날 저녁 식사 후 발코니에서 아내와 커피를 마시면서 대화할 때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지금처럼 행복한 적이 있었나 생각이 들 정도로 행복하다. 그런데 그 다음날 인디언들의 삶에 개선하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던 이 가정은 인디언들의 보호구역에서 있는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서 내녀의 자명, 자녀 네 명과 그리고 이 때를 맞춰 방문한 어머니와 그리고 부부가 이벤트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인디언들의 삶의 문제 중에 시급한 문제가 음주와 마약 중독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오기 위해 출발한 지 십여 분 만에 음주운전을 한 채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자동차가 중앙선을 넘어와 충돌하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사랑하는 아내와 어머니와 어린 두 딸이 죽었습니다. 인공호흡을 하면서 죽어가는 딸과 아내를 살리려고 애를 썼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제까지와의 인생이 완전히 새롭게 되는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끔찍한 고통과 비극에 시달리며 살아있어도 살아있지 않은 것 같은 고통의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그는 그의 책에서 꼬박 사십 일 저녁을 통곡과 애곡으로 보내게 되었다. 어쩌면 유대인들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혜로운지 모르겠다. 사십 일을 애곡하는, 사십 일을 애곡하면 눈물이 마를 줄 알았대요. 그런데 그 고통 속에서 마르지 않는 눈물, 헤어날 수 없는 고통, 그 고통을 이겨내는데 그 고통 속에서 만난 하나님, 하나님을 저주하고 원망하면서도 그 고통 속에서 누리게 된 새 은혜를 기록한 책입니다. 또 한 권의 책은 홍석환 목사님의 뜻밖의 선물이란 책입니다. 죽을 힘을 다하여 유학을 와서 신학박사 학위 논문을 마치고 목회에 전념하고 있을 때 지친 시간에 가족 휴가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여행을 앞두고 온 가족이 설레고 있을 때 학교에서 늘 일 등을 하고 건강하여 스포츠에서 두각을 나타내던 열여섯 살 큰아들이 갑자기 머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여러 곳이 아프다고 해서 걱정스러워서 병원에 가서 체크업을 했는데 빨리 큰 병원에 가서 체크업을 받아라. 악성 뼈암으로 진단을 받고 팔 개월을 투병하다가 이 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 말할 수 없는 고통의 시간, 그 말할 수 없는 고통의 시간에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 고통을 가지고 씨름하며 하나님 앞에서 씨름할 때, 그때 자신이 만난 하나님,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기록해 놓은 책입니다. 이 두 권의 책에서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에 직면해서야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은혜로 가득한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끔찍한 고통을 겪고 나서야 내 삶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자녀가 뼈암으로 죽어가는데 어, 거울을 보면서 아유, 내 피부 왜 이러지? 아, 이거 요즘 왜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안 좋지? 아, 요즘 사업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정말 극심한, 극심한 고통에 찾아오게 되었을 때, 이러한 고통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삶의 본질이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위해 지금까지 살았는가를 되돌아보게 되었고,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바르게 사는 것이다. 그들은 고통을 이겨내도록 특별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그 고통 중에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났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고통을 특별하게 그토록 이겨내기 힘든 고통을 특별한 위로로 이겨낸 것이 아니고 고통과 싸워서 오랜 시간 고통을 직면하면서 지금도 여전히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이 현실이면, 현실임을 인정하면서 그 고통 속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사람들은 그 누구도 위로할 수 없었지만 그 고통 중에 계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놓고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온갖 모욕과 수난을 당하고 그렇게 죽어갈 때 그 아픔을 하나님도 겪으셨다고, 아들의 죽음의 아픔을 하나님도 맛보셨다고, 그들의 고통 속에 함께하는 하나님을 만났다고 고백합니다. 그들은 또 한결같이 자신의 고통을 함께 느끼게 되는 사랑으로 엮여진 공동체가 너무나 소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그런 고통 중에 있을 때 성도들도 함께 눈물을 흘리며, 성도들도 함께 안타까워하며, 함께 눈물을 흘리며 고통을 당하는 사랑으로 엮여진 공동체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은 성경에서 특별한 장입니다. 성경의 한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책입니다. 팔 년, 팔 절씩 이십이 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알파벳으로 시작됩니다. 일 절은 히브리 알파벳 알파 알렙으로 시작되고 이 절은 베트로 시작하고, 이렇게 해서 히브리 알파벳 이십이 개 알파벳을 사용한 시입니다. 히브리어의 문학 기법 중에 하나는 서두와 말미에, 말미 사이에 가장 중요한 것을 끼워 넣는 그런 문학 기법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 성경의 배열도 시편 백십구 편이 성경의 중앙에 위치한 이유가 있지 않나 싶은데, 오늘 시편 십구 편, 백십구 편의 내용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도의 삶에 대한 것입니다. 특별히 인생의 고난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인생이 겪는 고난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주님의 판단은 옳은 줄 나는 압니다. 주님의 판단이 옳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고난을 주신 것도 주님이 진실하시기 때문이라고 저는 압니다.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주님이 성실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고난을 주셨다는 사실을 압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아무것도 몰라서 우리에게 고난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셔서 고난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죄악을 벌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끔찍한 고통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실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인생의 의미를 더 깊이 깨닫고 우리 그릇이 너무 작아서 우리의 그릇을 확장시켜 주시기 위해서 마음을 찢어서 우리의 마음을 넓히시며 더 큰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으로 우리를 넓히시기 위해서 우리 가슴을 찢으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 삶에 우연히 일어나는 고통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무능해서 우리의 삶의 사고를 막아주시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고난과 고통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일어나고 우리의 유익을 위해 일어나고 공공의 유익을 위해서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의 전체의 선을 위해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 속에서 어떻게 희망을 찾고 위로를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우리 시편 사십구 편, 시편 사십, 백십구 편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내게 희망을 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를 살려 주셨으니 내가 고난받을 때에 그 말씀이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고난 없는 인생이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사람을 원망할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을 원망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신을 원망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가운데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할 능력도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통해 희망을 주시고 위로하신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에 어떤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으십니까? 우리 공동체가 큰 슬픔과 애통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사람은 위로할 수 없지만 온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 인간을 지으셔서 우리 인생의 연약함과 아픔과 고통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아픔을, 고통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으로 희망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그 말씀으로 내게 위로해 주셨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그 누구도 우리의 고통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친히 지으신 하나님, 우리의 고통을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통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의 고통을 싸매어 주시고 계십니다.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에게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진정한 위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시편 기자는 자신의 삶을 성찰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육십칠 절, 칠십일 절, 칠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까지는 잘못된 길을 걸었으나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는 오히려 유익이 되었습니다. 그 고난 때문에 나는 주님의 율례를 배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친히 일러주신 그 법이 천만 금은보다 더 귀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통은 감당하기 힘들지만 그 고통들은 우리의 삶을 성찰하도록 도와줍니다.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도록 도와줍니다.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 허탄한 것을 구하고 있는 우리의 인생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고통은 우리의 영혼에, 우리에게 많은 고통을 주지만 우리의 영혼에 큰 유익을 줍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고 잘못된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발견하게 된 하나님의 뜻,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이 천만 금은보다 더 귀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바르게 가치 있게 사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가치 있고 소중한 일입니다. 인생을 바르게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누가 인생을 바르게 산다고 규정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만들지 않으셨다면 누가 우리의 인생을 바르다, 잘못되었다 말할 수 있습니까? 무엇이 바른 인생길인가? 세상을 창조하신 한 분, 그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이 바르고 선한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면 나는 고난을 이겨내지 못하고 절망 속에 빠졌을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믿음이, 선한 하나님이 나의 모든 고통을 아신다는 그 믿음이 내가 이 고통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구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의 법을 내 기쁨으로 삼지 아니하였더라면 나는 고난을 이기지 못하고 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이 차가울, 찾아올 때, 시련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우리의 믿음이 귀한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고 통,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영원한 영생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 때문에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없으면 우리 인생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 절망하여 사람들은 스스로 절망 속에서 죽어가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자해하고 스스로 약물을 통해서 그 고통을 이겨보려고 하고 허무한 인생을 달래보려고 하다가 다 그렇게 죽어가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고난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알 수 없는 고난과 사회 부조리와 온갖 부정과 부패, 부패에 대해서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부조리한 세상에서 믿음도 헛것이고 선하게 사는 것도 헛것이고 그저 인생은 허무하다고 결론 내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과 사고와 재앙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고난을 이기고 고난을 통해 성숙한 인격과 성숙한 믿음에 이르기 위해서는 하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람들을 원망하고 환경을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고통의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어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삼 절 백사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재난과 고통이 내게 닥쳐도 주님의 계명은 내 기쁨입니다. 주님의 증거는 언제나 의로우시니 그것으로 나를 깨우쳐 주시고 이 몸이 활력을 얻게 해 주십시오. 삶에 지치고 고단하다 보면 무기력해지고 우울해지고 정말 모든 끈을 놓고 싶을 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편의 기자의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되면 재난과 고통이 내게 닥쳐도 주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나를 깨우쳐 주셔서 내가 그 고난을 이길 수 있고 무기력했던 이 몸이 활력을 얻게 되었다. 그렇게 해달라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시편 기자의 모습입니다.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으니 선하시니 그것을 나에게 깨우쳐 주시고 내 욕심대로 되지 않는 인생, 내 소원대로 되지 않는 인생길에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나에게 이러한 고통 속에서 건져주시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고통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십자가의 고통을 몸소 체험하신 그 하나님께서 무기력한 우리의 삶에서 새로운 샘을 얻도록 해주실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어떤 어려움과 고난 이겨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롭게 선하게 살아간다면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고통이 와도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주님의 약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 자 사람에게는 언제나 평안이 깃들고 그들에게는 아무런 장애물이 없습니다. 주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고통 속에서도 환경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절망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기도하면서 그 고통을 이겨나가기로 결심하고 그 고통과 싸워나갈 때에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평안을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의 인생길에는 고통이 찾아와도 고난이 찾아와도 평안을 누리고 장애물이 없게 될 것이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고통으로 신음합니다. 그 누구도 고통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가 그 모든 우리의 불행과 고통과 저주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죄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의 새로운 세계가 도래할 때 세상은 비로소 고통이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 아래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에게는 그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고통과 눈물이 없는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죽어서만 그 땅을 경험하고 천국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고난과 고통을, 어려움들을, 인생길에 견딜 수 없는 아픔들을 선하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위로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위로를 통해 저희가 새 힘을 얻게 되기를, 위로받기를, 소망으로 새롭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때때로 너무나 큰 고난이 닥칠 때 우리는 그 고난 속에 주저앉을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그 고통 때문에 무기력해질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씀으로 새 희망을 주시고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는 분인 것을 깨닫고, 주님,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들이 되도록, 그리하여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고난을 넉넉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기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삶의 하찮은 것들을, 허탄한 야망들을 붙잡고 살아가지 않고 삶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사랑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랑을 실천하며 선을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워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통하여 새 힘과 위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